물리치료사로 일을 좀 했었고 11년째 일을 했고 연봉은 한 5천에서 6천 정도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직장 자체도 조금씩 힘들어지다 보니까 인원을 조금 줄이고 규모를 좀 줄여서 경영해 나가야 되는 입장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인원 감축을 하게 됐는데 그 중에 제가 좀 포함됐던 거죠. 이 감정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제가 마음속으로는 퇴사라는 게 조금씩 이렇게 자리 잡고 있었지만 그래도 제가 몸담고 있던 직장이었고 여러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그 공간 안에서 지내온 또 세월이 있기 때문에
가장 믿었던 회사에서 퇴사를 당했다라고 하니까
그 사람들은 직장이 정말 안정적이라고 또 생각하는 경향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퇴사를 당하고 나니까 직장이 정말 불안전하구나 라는 거를 많이 좀 느꼈는데, 권고사직 딱 말을 듣는 순간 아, 좀 올 게 왔구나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좀 들었고, 갑자기 이렇게 퇴사 소식이 딱 들려오니까 가장 먼저 생각이 들었던 게 제 와이프랑 아기, 이 둘을 내가 먹여 살려야 되는데 이렇게 권고사직을 당하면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하나, 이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고, 그리고 5년 동안 어쨌든 제가 열심히 일을 했잖아요. 그 안에서 갑자기 한순간에 잘려버리니까 마치 제가 좀 시계 부속품 같다는 생각이 그때 좀 들더라고요.
통보가 내려오면은 내가 한순간에 그냥 지금까지의 뭐 월급이라 이런 거 다 내려놓고 나와야 되는 존재구나.
저라는 시계 부속품이 빠져나가고 이제 또 새로운 부속품이 채워지겠죠. 그런 것처럼 아, 나는 이렇게 대체 가능한 사람으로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때 좀 좌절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한 단어로 좀 표현하면 시원섭섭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는데, 직장 동료들도 관계가 너무 좋았거든요. 모난 사람 한 명 없이 그냥 직장 생활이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제가 1대1로 어쨌든 환자분들과 소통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 환자분들을 케어함에 있어서 조금씩 나아가는 모습을 볼 때 저는 너무 또 행복감을 많이 느꼈었거든요. 좋은 기억들이 많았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너무 이제 좀 섭섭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이제 이 직장을 나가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겠다는 기대감?
뭔가 퇴사에 대한 로망은 있었는데 내가 뭔가 그 월급을 던지고 나올 만한 트리거가 없다 보니까
네네네. 제 스스로 뭔가 퇴사 사직서를 내는 거는 용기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게 하늘이 준 기회인가? 나보고 야, 너 새로운 거 시도해봐 라고 하늘에서 약간 메시지를 던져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또 들더라고요. 2019년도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그냥 정말 아무런 도전 없이. 그때 갑자기 아버지 건강이 좀 악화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신장이 좀 좋지 않으셨는데 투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고, 이때 손을 쓰지 않으면 생명이 좀 위태로운 상황까지. 그래서 결국 제가 아버지께 이제 좀 신장을 이식해 드려야겠다 그때 생각을 했어요. 열심히 다니던 직장을 갑작스럽게 좀 퇴사를 하게 돼요. 그때 한 6개월 정도를 공백기를 가졌거든요.
아무래도 워낙 큰 수술이고 제가 또 회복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때 너무 막 불안한 거예요.
갑자기 매달 들어오던 월급이랑 그리고 내 소속감이 없어졌다 보니까
그렇죠. 월급이 통장에 찍히지 않게 되고, 네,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모습만 보인 거죠.
마이너스만 찍히고
주변에 있는 친구들은 계속 월급을 따박따박 받으면서 열심히 돈을 모아가고 있는데 나만 자꾸 뒤처지는 느낌이 너무 막 들었던 거예요. 아, 그때 딱 느낀 거죠. 와, 이게 직장이라는 게 정말 불안정할 수 있구나. 내가 갑자기 몸이 아프거나 내가 잘리거나 했을 때 갑작스럽게 월급이 사라질 수도 있구나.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하게 됐고, 월급 외쪽으로 내가 뭔가 파이프라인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그때 처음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때 이제 생각을 했던 게 바로 부동산 경매 투자였어요. 여기 이제 관심을 가졌던 이유가 아버지가 지방에서 작은 소형 아파트로 30만 원씩의 월세를 받고 계시더라고요. 경매로 낙찰을 받아서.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저한테는 신세계처럼 다가왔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이렇게 30만 원씩 들어오네.
네. 큰 돈은 아니지만 어쨌든 내가 노동을 투여하지 않는데 자동적으로 월세가 꽂히는 모습을 보고 이거 정말 매력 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때 쉬는 동안에 부동산 관련 책들을 많이 읽었거든요. 그것들이 좀 생각이 나면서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한 거죠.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지, 교육은 어떻게 받는지 거기에 대한 계속 물음을 좀 던졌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부동산 투자를 시작을 했고 이제 시도를 한 거죠. 경매 투자를. 뭐든 시작이 진짜 어렵잖아요.
너무 어렵죠. 맨날 미루게 되잖아요, 사실.
네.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도 일단 금액 단위가 또 너무 크다 보니까 제가 또 교육을 들었는데 이걸 막상 또 시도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교육 자체도 사실 그렇게 싼 금액은 아니잖아요.
아, 비용도 너무 비싸죠.
비용도 비싼데 그거를 실제로 내가 해보기 위해서는 더 큰 금액이 필요하니까.
제가 뭐 입찰장 그 법원에 가가지고 그 과정들이 너무 막 머리에서 계속 그려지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생각이 많이 들고 내가 할 수 있을까? 내 손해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 때문에 엄청 엄청 망설이다가 결국에는 한번 시도해보자. 첫 경매장에 가가지고 입찰을 했는데 그게 또 낙찰이 된 거죠. 그때 진짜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면서 이제 주저앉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기뻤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불안감이 너무 또 컸던 거죠.
그쵸. 너무 고액이다 보니까
네. 이게 참 사람이 웃긴 게 무언가 한 곳에 눈을 뜨니까 그쪽 분야로 시야가 좀 넓어지는 느낌? 경매 투자를 하다 보니까 제가 경험한 것들을 사람들에게 좀 나누고 싶은 거예요.
한번 공유를 해보고 싶은 거죠.
네, 그래서 처음 시작했던 게 블로그였거든요. 내가 경험한 인사이트들을 그대로 글로 적어서 공유를 하다 보니까 이 내용을 영상으로 또 만들어봐도 재밌겠다.
어차피 내용은 다 여기 있으니까 이거 대본으로 삼아서 유튜브 한번 해봐야겠다.
네네. 그렇게 또 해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그때 이제 또 제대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그게 아무래도 뭐 브랜딩이 확실히 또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성장이 뭐 한 1200명 정도에서 멈추는 상태로 끝이 났었습니다. 그게 이제 세 번째 채널이었거든요. 실패를 한 거죠.
그쵸.
그런데 그 세 번째 채널을 할 동안 알게 모르게 저한테 노하우가 많이 좀 쌓였더라고요.
그쵸. 영상 어떻게 대본 쓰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네. 거기 안에 제가 뭐 기획을 하는 방법도 좀 알게 됐고, 그 과정 중에서 독서를 하면서 글은 또 어떻게 써야 될지, 영상은 또 어떻게 찍어야 될지, 썸네일 구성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노하우가 쌓이면서 네 번째 채널을 만들게 됐는데 그때 조금씩 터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얼마나 키우셨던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막 1,000명씩 늘더니 어느 날은 5,000명씩 느는 거예요. 바로 실버 버튼도 가겠는데 <laughs> 나 인플루언서 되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번째 채널을 그렇게 많이 좀 키울 수 있었고, 그 과정 중에서 아, 내가 다음번에 또 유튜브를 하더라도 지금까지 해온 그런 인사이트들을 녹이면 잘 키울 수 있겠다. 네, 좀 자신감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회사 다니면서 진짜 <laughs> 열심히 사셨네요.
네, 아무래도 무언가 이제 경매 투자를 약간 시발점으로 해가지고 제 딴에는 엄청 좀 살려고 많이 발버둥을 쳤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그렇게 하면은 주변 환경 자체가 달라지지 않아요?
20대 때는 정말 그냥 만나던 사람이 옛날 친구들, 동네 친구나 아니면 뭐 직장 동료 여기에 한정됐었다면 경매 투자를 하면서부터는 뭐 투자자들을 만나게 되고 이 시야가 좀 넓어지는 거예요.
동네 친구나
유튜브와 인스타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인플루언서들이나 유튜버들까지
직장 생활만 하면서 정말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랑 같이 있었는데 정말 와, 이런 세계도 있구나. 이렇게 뭔가 시야가 넓어지는 거죠, 사실.
이미 저는 환경 자체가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퇴사가 이제 결정 나고 어쨌든 제가 하고 있는 거에서 방향을 좀 잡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는 유튜브, 두 번째는 부동산 경매, 제가 도전하고 싶은 공간 대여 사업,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해야겠다고 좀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가 경매 투자는 제가 꾸준히 좀 해오고 있었으니까 경매 투자에 대한 내용을 유튜브로 또 녹여보고, 공간 대여 사업 또한 부동산 경매와 상당히 좀 결이 비슷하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새롭게 할 이제 유튜브에다가 함께 한번 녹여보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 채널에는 내가 성장하고 도전하는 인사이트들을 유튜브로 넣으면 정말 재밌겠다. 해보자 해보자 이제 생각만 하던 거를 이번에 퇴사를 하면서 요거 또한 직접 한번 저질러 보자 라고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